이제 친구들이 좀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어요. 제가 막 엄청나게 막 이렇게 막 대단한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가면 너는 알아서 다 준비해라 약간 이 느낌이어서 못 보지 않았을까요?
아, 다행이네요.
네, 아마 못 봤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실제로 보면 더 그런 짤이 더 많이 돌지 않을까요? <laughs> 경기장에서 이제. 사실은 제가 이렇게 골 넣는 상황들이 되게 특별한 순간이고 너무나도 기억을 항상 하고 싶었어요. 제 마음속으로도 항상 기억하고 싶었고 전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 마음, 뭐 추억으로 간직하고 싶어서 그 순간을 뭐 캡처한다, 뭐 사진을 찍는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그 그림 그린 사람이 웨스트햄 팬이시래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알기로는 웨스트햄 팬인데 이제 아들이 이제 저희 토트넘을 좋아하나 봐요. 그래서 저를 그렸는데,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이런 농담을 했는데, 웨스트햄 팬한테 사랑받는 거는 골든부츠보다 어려운 거 아니냐고 <laughs> 이렇게 농담했는데 그 친구도 막 웃었어요. 그래서 그 벽지를 보고 그냥 너무 퀄리티가 좋고 그냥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것을 또 한 번 느끼게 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그냥 너무 멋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또 질문이 뭐였죠?
메시 선수와 함께 또 모델이 되셔서 엄청난 화제가 됐었죠.
몰래 이렇게 넘어가려고 했는데, <laughs> 네. 그냥 뭐 꿈 같죠. 뭐 제가 뭐 이런 거를 뭐 생각하고 축구 선수를 하진 않았으니까. 근데 한 진짜 큰 축구라는 축제가 열리는 곳에서 제가 진짜 세계에서 가장 축구를 잘하는 사람과 옆에 서 있다는 것 자체조차 저한테는 너무나도 꿈인 것 같고, 사진 볼 때마다 뭐 사실은 되게 행복하죠. 제가 열심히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껴주게 만들어주는 그런 사진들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한테는 첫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뭐 제가 진짜 롤모델이라고 항상 생각하고 또 그분의 플레이를 보면서 많이 보았기 때문에 지성형하고 이렇게 같이 운동장에서 저의 경험 또 저의 이런 젊음을 같이 쉐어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진짜 너무나도 특별한 경험이었고, 뭐 그때 뭐 같이 방도 같이 썼으니까 시작을 만들어준 그 경기가 저한테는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박지성 선수가 좀 못되게 굴거나 이렇게 후배한테 그렇게
그러진 않으셨어요. 꼰대는 아니셔서. <laughs> 가나도 그렇고 우루과이도 그렇고 엄청 기대되고 엄청 어려운 상대이기 때문에 걱정이 진짜 일단은 많이 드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. 뭐 누구랑 제가 뭐 사실 호날두를 보기 위해서 월드컵을 간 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시즌 중에 가는 거라서 저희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조금 없고 이런 부분은 어디까지나 조금 베스트 조건은 아닌 것 같아요.
네.
그런 와중에도 선수들끼리 잘 얘기도 많이 하고 뭐 해서 꼭 좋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좋은 월드컵을, 좀 특별한 월드컵을 치를 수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엄청나게 막 이렇게 막 대단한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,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엄청 걱정을 하고 있거든요. 또 제가 막 맛있는 데도 좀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친구들이 좀 맛있는 데 많이 데리고 가라, 막 좋은 데 좀 많이 데리고 가라 이렇게 하는데 사실 제가 알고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 부분이 좀 걱정이긴 한데 너무 잘하고 싶어요. 그냥 너무 잘해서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좀 즐거움을 좀 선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우리가 가면 너는 알아서 다 준비해라 약간 이 느낌이어서 좀 상당히 부담이 많이 돼요.
아, 예.
왜냐면은 뭐 한두 명이면은 뭐 그냥 가서 그냥 먹어 그냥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는데 이제 막 거의 뭐 한 50명, 60명 되니까 분명히 마음에 안 드는 친구들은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그렇죠. 예. 네네. 그렇죠. 그렇죠.
뭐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는 없으니까. 그래서 그 부분이 저한테는 가장 큰 걱정거리고 좀 부담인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요. 그럼 그럴 때는 이제 계산을 구단에서 하게 되나요?
아니죠, 아니죠. 한국에 왔으니까 제가 계산해야죠.
한 번 정도는 또, 와, 그 엄청난 지출인데요.
네, 뭐 그래도 친구들이 즐겁다면 뭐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야, 어떤 콘테 감독님.
감독님한테 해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네, 제가 볼 때 아마
<laughs> 잘 안 쏘시는 스타일이신가요?
아니요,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만약에 감독님한테 쏘라고 하면 아마 다음날 운동장에서 엄청 뛰키실 것 같아요.
네. 알겠습니다. 근데 이제 케인을 포함해서 토트넘 선수들이 한국에 올 때가 임박하니까 좀 걱정하는 축구 팬들이 있는데 특히 해리 케인 선수 얼굴을 딥페이크로 합성한 짤들이 한국에서는 좀 많이 돌고 있거든요.
<laughs> 어떤 거요?
그래서 공포에 떠는 축구 팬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케인 선수도 그걸 봤을까요?
못 보지 않았을까요? 아마.
다행이네요. 예.
네, 아마 못 봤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실제로 보면 더 그런 짤이 더 많이 돌지 않을까요?
예.
<laughs> 경기장에서 이제 저랑 같이 뛰면은 더 그런 짤이 더 많이 돌아다닐 것 같은데 아마 저는 그 짤을 본 것 같거든요.
예. 네네.
근데 아마 케인 선수는 그런 짤은 못 봤을 거예요.
아, 오늘 축구 팬들한테 희소식이 많네요.
제가 월드 클래스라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말에 제가 더 발언을 할 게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도 그 말에 동의를 하고 제가 월드 클래스가 되기 위해서 계속 어릴 때부터 노력을 해왔으니까 진짜 월드 클래스는 이런 논쟁이 안 펼쳐지죠. 네, 그래서 이런 논쟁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것은 아직도 올라갈 공간이 있구나라는 것을 만들어주는 것 같고 저도 뭐 아버지 말씀에 가장 많이 동의하는 것 같습니다.
네.